가드하고 똑바로. 똑바로 해. 앞에 보고, 규호 앞에 얼굴 쳐야지, 어디 쳐. 오른손까지 똑바로 나와야지. 그렇지, 원투로 나가야지. 계속 나가. 계속 나가.
맞춰놓고 하다가 딱 빼야지.
앞에 보고. 중심 잘 잡고. 그렇지, 쳐야지, 그럼 빨리. 손 계속 내, 현종아. 앞에. 앞에 보고. 오른손도 내야지. 오른손을 내. 현종 앞에 보고. 그렇지, 계속 내. 멈추지 말고 내, 계속 내. 돌리면 계속 맞는 거야. 계속 앞에 봐. 멈추는 거 없어. 앞에 봐. 손 내. 다시. 할 수 있어.
한 번만 하죠.
어. 아, 아니?
아니에요?
어, 시합 날마다 해. 그렇지.
어, 망했다.
다시 계속 내.
아, 몰랐어?
앞에 보고. 다시, 다시. 신년대 맨날 했어. 계속 내. 현종이 할 수 있어. 오른손도 내. 앞에 보고. 앞에 봐. 돌리지 말고 계속 앞에 봐. 앞에 봐. 현종아, 앞에 똑바로 봐. 오른손 내. 계속 내. 오른손 계속 내.
말하지 말고 해.
말할 힘으로 손을 내. 계속. 계속 손을 내.
그렇지. 배도 보이면 배도 깨져.
30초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원투 다 들어가.
배 때려, 배 때려, 배. 배 본잖아, 배.
그렇지. 머리 쳤으면, 밑에 쳤으면 위에 올라가야지. 다시. 계속 쳐.
현종이 계속 쳐, 계속 쳐.
그렇지. 계속 들어가. 한 번 더 들어가야지. 계속 들어가. 다시 들어가, 바로. 그렇지. 한 번 더 들어가.
그렇지.